자, 무궁화 열차 타고 놀러 다니기. 오늘은 어디를 갑니까?
오늘은 동대구역에 도착해서 대구를 한번 다녀봅시다.
오늘은 장거리, 장거리를 뛰기로 했습니다. 동대구, 대구에 와서 오늘은 어디로 갑니까?
오늘은 대구의 맛집이 어? 곱창집입니까?
안지랑, 안지랑 곱창집으로 갑시다.
만두집입니까? 안지랑 곱창집 좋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곱창집 아, 백 퍼센트 찬성 좋습니다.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동대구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안지랑역으로 갑시다.
고!
출발! 자, 대구의 안지랑 곱창 골목에 왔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여기 이 골목에 곱창 가게가 오십 개인가 있답니다. 오십 개. 오십 개가 있고, 이 거리가 뭐 이백 미터인가 몇백 미터인가 그런데
저쪽 집이네. 예, 지금
다 곱창, 곱창집.
포장입니다, 사장님.
다 곱창집.
여기가, 여기가, 거기가, 여기가, 거가.
여기가 거기가
그것도 거가, 해놨네. 와와 막창. 양념곱창, 막창, 일 인분, 삼겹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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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거, 예, 이천 원이, 예, 이천 원, 이거, 옛날에, 어? 이천 원, 이천 원, 저, 막창 한다. 근데 저긴갑다.
막창 뭐, 뭐, 모델입니까?
이천 원 저 엄마 했나 했는데, 저 지금도 하고 있는가?
안지랑 곱창. 내 가는 집이 있는데 십 년, 최근 십 년 사이에 이 곱창집 네 번인가 왔어요.
지금도 이천 원이, 음.
십 년, 십 년 사이에.
아, 음.
내 가는 집이 있는데 모르겠다. 이 가봐야.
행복 곱창 막창 많네.
<laughs> 다 곱창집이야, 다 곱창집.
몽고곱창.
곱, 곱창이 저 돼지 작은 창자입니다.
곱창. 그렇지, 그렇지. 거기 얍삭하게 곱창, 그, 그, 그 무기가 좋아.
돼지 작은. 예?
무기가 맛있어.
사실 이게 좀
저, 저, 저 갔다 다시 되돌아오면서 보자. 이건 한강 곱창. 이거는 김맛사. 전부 다 곱창 맛이네. 여기 사람도 없다. 그래서 사람 있는 데가 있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전에 갔을 때, 그,
예. 자, 곱창거리입니다. 곱창거리.
곱창거리.
안지랑 곱창거리.
아, 곱창집이, 어?
십, 십 년, 최근 십 년에 한 네 번 온 집을 지금 찾아가는데,
음. <laughs> 저기 있네.
여, 아, 여, 여 왔네.
저기 충북이네.
찾았다.
충북이라 딱 써놨네. 영생해놓고 충북이고.
예, 충북. 이 집이 그 주차하기가 좀 편해가지고,
음.
너무 아침 일찍 왔나?
지금, 음, 지금은 하고 있겠지, 뭐.
마수거리를 해줘야 되겠네? 왔다, 찾았다. 나 아직 오픈을 안 해갔다.
어, 잠시만 없는데.
예? 여 오라고요?
웰컴. 일요일,
황금 곱창 막창.
예. 중국에 미국 갔어.
예?
나 미, 미국에 어디 가족에 찾아갔는가 봐.
미국 갔다. 예.
아, 미국 갔어요?
딸내미. 예, 예.
아들 찾아갔는가 봐.
아, 저, 제가 저,
딸내미, 딸내미. 예.
최근 십 년에, 십 년 사이 네 번 저기 갔었거든. 근데 이제,
저 집이 옛날에 할매가 원조집.
음.
원, 예.
맞아. 저, 저 집, 저, 저, 어르신이 하셨어요.
예. 네. 원조집이지, 그 집이. 근데
근데 저 집보다 이 집이 더 맛있습니까?
너무 맛있죠. 저, 왜?
진짜요?
저들도 이십 년 됐어요.
저, 저희 창원서 왔어.
왜? 아, 멀리서 오셨구나.
기차 타고, 창원서 기차 타고 왔,
얼마 전에 창원서 우리도 손님 오셨는데 엄청 많이 드시고 가셨는데.
음.
저희는 이제 무궁화 열차 타고 다니면서 맛집을 찾아다니는 이, 이, 말하자면
아, 예, 예. 음. 일단은 들으시가,
보니까, 보, 보니까, 어, 맛있게 잘 해주실 것 같다.
들어가요.
인상이 좋네.
아이고, 저도 이십,
들어갑시다.
어.
이십 년 됐어요, 이십 년.
예, 딱 이것도 인연이니까 한번 오늘 일단 맛있게 한번
예.
마수,
먹자.
예.
마수거리 해보자.
어, 우리
드셔보시고 맛없으면 돈나. 차라리 내지 말지.
어, 맛있어.
맛있는 거 잡아 보이소.
황금곱창이라.
이거 아침 지금 열한 시밖에 안 돼가지고.
저 모둠 하나 있으면 두 사람은 뭐, 우리도 충분합니까?
어떤 거?
저, 저, 모둠 있네, 모둠.
예, 예.
모둠 저거는,
예.
그거는 양이 얼마 정도 돼요? 한, 두 사람에 세 사람 물 수 있네.
두 사람 실컷 잡고. 예, 예.
어, 이건 아니네.
자, 아침 일찍 창원서 무궁화 열차 타고 와가지고 대구 동대구역에서 또 지하철을 타고 안지랑 와서 지금 곱창하고 막창. 이게 돼지 작은 창자입니다. 그렇지? 그죠? 음. 돼지 작은 창자. 자, 일단 합시다.
진짜, 예, 저 다른 안주가 없다.
아이고, 멀리 왔습니다.
안주 이게 이거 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여기 스키다시 이런 건 없는가?
있겠지. 안 있겠지.
요게 소창, 소창, 아니, 아, 곱창, 소탕.
곱창. 응, 응, 곱창.
소창이 아니지. 그, 이게 막창, 곱창,
막창. 응, 곱창. 양념 곱창.
돼지 작은 창자, 큰 창자.
예, 큰 창. 응.
냄새가 아주 그냥 좀 이렇게 생각에는 좀 돼지 냄새가 날 것 같기도 한데 입에 넣으면서 날 것 같다 하면서도 냄새가 안 나.
음, 집으면 고소해. 하면서도 안 나, 안 나면서.
예, 좋네.
예.
날 떠다니면서 약간, 어?
응, 응, 응.
약간, 어, 거기, 아, 비해서는
냄새가 날 것,
맞아.
그렇게 안 나네.
날 것 같으면서도 안 나.
그냥 꼼꼼하게 날 것 같으면서도 딱 없어지네.
응, 응. 뒷, 뒷맛은 딱 고소하게 쫄깃한 맛이 딱 나.
왜냐하면 요거보다 조금 그 냄새가 나면 이제 못 먹거든.
응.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좀 까다로워 가지고.
옛날, 옛날에는 냄새 많이 나가 도망간 사람도 있어.
음, 음.
응.
음, 그
이게 잘 지켜, 잘 지켜야 돼.
먹는데에 막 냄, 응. 먹는데 냄새가 확 올라와가.
옛날에 시골에 돼지 잡고 하면은 이거 씻는데 엄청 고생한다.
응, 맞아. 엄청 내 씻어야 돼,
음,
약간 고약한 냄새가 날 것 같기도 하면서 <laughs> 오징어 냄새 같으면서도 아닌 이런 거.
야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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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아니에요.
몰라. 나는 내가 음식 칼럼니스트가 아니어가지고.
냄새 안 나요. 어, 지금은 이거, 이건 냄새 거의 안 나는 거예요. 그래, 못
음, 많이, 많이 죽었네.
여, 여기다 그러면 사장님 여기다가 뭐 이상한 걸 몰라 다 약품을 쳐서 쳤습니까?
먹는다 한 사람도 여기 오면 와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예, 야는, 야는 무조건 지대로 해야 돼, 지대로.
요즘은 아니, 저, 요즘,
응, 아무것도 뭐 첨가하면 안 되고.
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뭐, 그, 요즘 그, 그 자연 뭐, 에 같이 하면 냄새 죽여주는 거, 그 약품, 약품이 아니고, 어?
응, 음, 음,
나무 같은 게 있다, 야. 약초, 약초 같은 거.
음. 약초, 약초 향도 여으면 이 맛이 안 나요.
응.
아,
그래서 야는 본연의 맛을 그대로 그냥 딴 거 없어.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매 씻어야 돼.
근데 그 옛날에 그 뭐, 그, 그 어디 우리 동네 맛집에 그거 한번 걸렸잖아.
깨끗이 씻고. 예. 응, 응.
그, 그 하이타인가 뭐 그걸 넣어가지고.
왜요? 아, 그거야 뭐 큰일
<laughs>
큰일 나네.
나지.
아, 걸렸다니까 그래가지고.
아, 그거는 장난치면 안 돼요. 이건 우리도 먹는데 그렇게 하면 큰일 나지.
주방에 가봅니다. 혹시 요 하이타이, 하이타이를, <laughs> 샴푸를.
예, 없어, 없어. 어, 그, 그런 거 필요가 없는데 뭐, 이거는.
<laughs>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그 냄새 안 나지 못해서 사는 게 안 좋다, 맞아.
응, 응. 예, 예. 우리도 먹는데, 우리도 이거
큰일 나지.
자, 한잔 합시다, 이거.
얼마 먹는데요. 요거는 막창입니다. 요거 잡사보이소.
응. 음.
엄청 고소해. 근데 또 틀려. 곱창이랑 막창 맛이.
이 소스에 찍어 먹어야 맛있네.
음, 네. 저거, 우리, 우리는 저거 뭐고, 양꼬치 소스, 젊은 아들은 양꼬치 소스 쯔란을 주는데, 그거 한번 드려볼까? 그거 잡수겠나? 쯔란. 양꼬치 소스, 양꼬치 소스.
아, 소스?
그거 뭐 좀,
쯔란. 그 향신료예요, 향신료.
음. 음, 음, 음.
아, 됐, 됐어요. 그냥 이거 먹을게요.
아, 그거 안 잡숫지? 젊은 아들 엄청 좋아해.
음.
응, 요거 잡숴봐. 그거 막창이야, 막창.
이 여름 밤 되면 이 길가에 쭉, 이, 옛날에,
네. 옛날에, 옛날에.
요즘 안 해요?
요즘, 요즘은 이거 못 피워.
지금은 안 해요?
아.
아, 겨울이라 못 하는 겁니까?
아니, 아예.
아니면 아예?
응, 구, 구청에서 아예
아, 옛날에 왔을 때는 그때 했나 봐요.
아,
못하네.
허락을 못.
옛날에는 이거, 근데 그거 좋던데 낭만이 있고.
옛날에 허락을 해줬어요. 응, 그 낭만 있고 운치도 있고 얼마나 좋았는데.
그 구청에서 못하게 해요?
예, 예.
구청이 누구 이름 뭡니까?
왜 구청장?
하고 나서 그렇지.
그 누가 못하게 하는데?
구, 구청장? 구청장도 그렇고 위생과에서도 그렇고 뭐 이게 주민들이 하루에 신고를 백 건 넘게 들어오더라고요.
못하네. 그 민원이 있어.
아, 여, 저,
냄새 난다고.
냄새 나고 시끄럽거든.
어, 시끄럽고 소음 시끄럽고 또 이 차 다니는데 이게 불편하고 까니까 불편하고 그렇다 하면서 아예 여기 도로를 접어보면 괜찮은데
아, 밖, 밤, 밤, 밤새 또, 아,
그렇지.
맞네. 저 주택,
주차를 안 하게 한대.
아, 그 막아피면 되는데.
안 막아줘요.
저 가게 뒤에는 주택에 사람들이 사니까
그 주택이고 그리고 빨래를 널어놓으면 여기서 굽으면 바람 불면
응. 냄새.
냄새가,
빨래가 빨래 위에 곱창 기름이 다 날라오고 하니까 주민들의 피해가 어마어마해요.
아, 아, 맞다. 그, 그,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다.
예.
음.
그거는 맞아요.
네.
우리가 돈 벌라고 남한테 피해 주면 그것도 안 되지.
그럼, 맞다.
음, 마.
근데 어쨌든 밖에 한 그거는 참 멋있었어.
예. 응. 응. 그게
그림이 좋았어.
어, 난 그 낭만 있지, 이러면.
그 그래서 우리가 또 구청에 건의를 한 거는 어떻게 했나 하면은 주민들이 안 사는 앞산 밑에
응.
음.
도로가에 앞산 밑에도 그 먹자 골목 도로가가 있거든요.
음. 있어요. 음.
그 골목에다가 우리를 아 허락을 해주면 그 곱창 골목으로 쫙
이사를 가자.
다시, 다시 만들면 된대.
해가 해가 곱창 골목을 쫙 해가 그러니까 거기서 반대기 깔고 하도록 좀 해주면 안 되겠나 하니까 뭐 생각은 해볼게 하지만은 안
음. 하면. 음. 음, 음.
아직 다, 아직 답이 없어요?
가대. 아직 답이 없어요. 그게 벌써 십오 년도 더 됐어요.
아. 어, 봄, 봄부터 그 가을까지는, 예, 야외,
응, 응,
그, 그럼 그,
이게 괜찮거든.
응, 응.
그 구청장 이름 뭡니까? 내가 한번 이름을 내가.
구청, 구청장요. 구청장이 조재구 씨인데, 예.
조재구 씨 듣고 있습니까, 지금?
아, 조재구 씨인데 그 사람은 아예 안 돼.
민원 해결을 왜 안 합니까? <laughs>
그 사람, 그 사람은
그, 벌써 그 이름 들어갔네.
응?
미약해가
맛있다.
음.
이걸, 이걸 더 맛있게 잡수는 거는 상추를 깔고 지금 대만 사람들이 많이 오거든요.
음. 음.
대만요?
어, 대만.
아.
아, 여기야.
직항이 있어.
음.
이제, 아.
대구공항하고 대만하고 직항이 있어. 대만이 여기 세 시간밖에 안 걸리잖아요.
그렇지. 그, 관광상 와서, 이, 이 유명한 여기 와서 또, 음.
응, 응, 응. 그래 뭐 와가 먹고 가거든.
음.
먹고 가는데 예. 카들은 상추 깔고 요 쌈무 상추 위에 하나 놓고 곱창 찍고 양파 한 개 얹이고 아, 맛있게 먹어요.
음. 어, 어. 음, 음. 어. 그렇게 가르쳐, 가르쳐 주네.
진짜 맛있게 먹는다고 그 사람들은.
음. 음, 음.
그러니까 깨끗하게 잘 먹고 그래 가요.
음. 아.
응, 예, 예.
<clears throat> 대만, 대만 사람들이요. 굉장히 젠틀, 젠틀합니다.
진짜 잘 먹. 그래요.
저도 대만 네 번 갔는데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하고 거의 비슷해.
예, 예. 야, 대만 사람들이. 응.
제,
아,
그, 예.
젠틀해.
그게 예.
음, 근데
왜냐하면 그 일본 사람들이 거기
그것도 일본 문화가 있더라고.
옛날에 일본에 지배를 좀 받았다,
옛날에
영, 그렇지,
이거.
그게 맞아요.
그렇지.
우리나라보다 많이 받았다.
이 차 대전 때.
예, 그렇다 카대.
음.
그게 예.
그래가지고 법도 잘 지키고.
음.
사람들이 그래도 예의도 있어.
근데 대, 맞아요.
응.
예의도 있고 젠틀해요.
사람들이 예의도 있어요.
아주 그, 그리고 선진국이라니까 거기가.
응. 그게 일본어도 조금은 써요.
그, 그 옛날에 우리나라가 삼십 년간 하면 그건 한, 한 오십 년간 그 지배를 받 당했거든.
뭐 하면 はい 이렇게. 예. 그런가 봐. 그래. 뭐 하면 はい 이렇게 하는데 일본 사람은 아닌데 내가
음.
근데
물어 물어보면은 타이웨이 뭐 타이 타이페이 타이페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타이페이
타이페이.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제 이거 이제 대창.
응. 아 그거 맛있어요. 응.
근데 본토 사람들은 젠틀맨이 아니고 존틀맨이야.
<laughs>
음.
<laughs> 본토 사람들 옵니까?
응. 예. 아니요. 본토 사람들은 내가 잘 모르겠는데 그 사람들은 거의 뭐 중국어 쓰는 것더라 보니까 대만 사람들이 중국어를 많이 쓰는 것
본토 사람 안 와요?
대만이 중국하고 아닙니까?
같더라.
대만 중국어, 중국어 쓰는
맞지요?
똑같아.
중국에 홍콩에 가도 왜 중국어 많이 쓰잖아요.
뭐.
홍콩 사람들.
중국어,
그냥 똑같은
예.
중국어하고
중국어인데
그렇지요.
영어하고 이제.
어, 예, 예.
지방에서 조금 더 달라.
그게 사투리가 있기란 뭐 그렇겠지.
음, 음.
그래.
저도 대만에 갔었거든요.
음.
지우편, 지우펀이라고, 거기 지우펀, 거기에 산골짜기 꼭, 꼭대기에.
그렇죠. 예, 거기 저, 그 광산. 예, 예, 예.
예, 거기 갔는데 참 볼 거 있었습니다. 거기가 먹자 골목에 쭉 들어가니까.
음.
대만 사람들 젠틀해.
풍등 날리는 데도 가고, 스폰이가, 스폰, 스폰 가는 그거도 갔고,
풍등 저 기찻길. 음, 그 풍등 날린 그 뭐 영화를 찍었다 이래가 그거 가서 저 한잔 합시다.
예, 예, 그거도 갔고, 바닷가에 거기에 뭐, 예,
저 이상하게 생긴 뭐 돌
음,
돌 모-
뭐.
음, 음. 그건 뭔데?
모양 이렇게 이런 거, 예, 예.
음.
거기도 바닷가에도 가고, 뭐, 대만에 구경은 많이 했어요.
그럼 그, 그거 같습니까? 그 장개석, 장개석 그 동상 있는 그, 그 군인들 발맞춰가 뭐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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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예, 예. 거기도 가고, 그것도 대만에도 이이팔 공원이 있더라. 이이팔 공원. 우리, 우리나라에도 저기 왜 이이팔 공원이 있듯이, 대구에 있듯이, 거기도 이이팔 공원 우리 입장료 내고 들어갔어요.
음. 아. 아, 그래요. 아, 음.
거기도. 우리는 개인으로 가가지고, 꼼꼼히 볼 거 다 보고, 아니, 문 닫아, 문 닫아 놓고 우리 딸들이랑 는 거기에 그, 예, 기, 기사분 하나 사가 차를 렌터해 가지고, 예, 예, 예.
음. 저도, 예, 장사, 예, 영업하면서도 그 여행도 다니네. 그 아마 한, 한 삼, 사 일 빈속이 뛰어가겠네. 음. 아, 그 대만에서. 음.
그래도 거기는 가격이 싸요.
음.
그래서 하루 종일 다녔어요.
맛있다. 자, 건배.
근데 이게 막창을 꼭꼭 씹어 잡으면 진짜 고소한 맛이.
이거, 이거 지금 오전 열한 시 반인데 이,
불 좀 끌게, 여기 낮출게요.
음.
속 낮출게.
음.
천천히 잡아야 돼.
음.
낮술 이거 괜찮나 이거?
한국 사가 잡으면 맛있죠?
음.
음, 맛있어요. 이게 굿이지 뭐.
사장님이 자랑하세요, 자랑.
아, 예, 저희 가게
네, 사장님. 음.
무슨 가게 이름 뭡니까?
<laughs> 대구 안지랑이 황금곱창이에요. 많이 오세요. 진짜 맛있어요.
내가 얼마 줘?
김광석 씨 기념관에 왔습니다. 이 기타,
한가득 있다. 가방이 작아지고 내 가방, 내 큰 가방 가지고 이게 그거 넣을 것 같았으면. 응? 큰 가방 가지고.
그가 치던 피아노.
아, 지금 진짜 치던 피아노야, 이니?
예.
음.
사람 올라오네. 정해야 돼. 손이 막혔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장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묻히면 그만인 것을 창틈에 기다리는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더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지나간 긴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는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더 파랗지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아, 좋습니다.
김광석 기념관에 왔습니다. 김광석 씨가 치던 피아노를 치고 노래 한 곡 불러봤습니다.
앙콜. <laughs>
앵콜입니까? 감사합니다.